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해설자의 제이윙스의 14번을 맡고 있는 이창준입니다. 네, 1쿼터 아주 순조롭게 끝이 났는데요. 네, 시즌 이제 두 번째 경기인데 사실 첫 번째 경기에서 그렇게 매끄럽지 못한 경기로 보여줬는데 언제 그랬냐 하듯이 두 번째 경기에 바로 페이스를 찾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중원에 이제 성수 형이랑 이제 명준이가 들어갔는데 사실 이 둘이 들어갔으면 사실 상당히 믿을 만한 미드로 그 중원 싸움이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명준이 없는데?
명준이 있어요.
정준이 있어요.
명준이 있어?
저기 앞에 있네.
앞에 있네.
미드 아닌데?
매우 공미잖아, 공미.
지식이 좀 부족하네.
공미지. 공미.
어 좋아 좋아.
네, 사이드로 주는 거 좋습니다.
어.
어 이건 내 카메라 이거 신경 많이 써야 된다.
그 방금 거 찍었어?
네, 다 찍고 있어요.
사실 방금 플레이에서 조금 아쉬웠던 게 명준이가 더 끌기 전에 뒤로 한번 줬으면 가운데로 나가서 좀 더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살짝 아쉬웠던 것 같고요. 스쿠니 형 커버 좋았습니다.
아유.
어 잘한다.
네, 반대쪽으로 반대가 이제 새로운 친구분이 이제 비어 있는데 네, 오른쪽 전환 좋았고요.
잘해 잘해.
웅재 좋아! 올려줘!
어 웅재 형 좋아.
아, 나이스!
오!
아, 웅재 나이스! 좋아, 좋아! 때려, 때려! 와!
아, 이거 잘 찍혔죠? 아,
네, 사실 웅재 형이 작년에 이제 제이윙스 멤버로 처음 들어와가지고 살짝 처음에 조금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였었는데 이제는 공격까지 가담하면서 상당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 끄다! 야, 씨!
기량이 상당히 올라오고 있어요. 사실 작년에 비해서 가장 많이 실력이 늘었다고 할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인데요. 오늘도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학교 나이스! 좋아, 좋아! 어우.
어 반칙 아니야?
사실 이건 푸싱 불어줘야 되는 부분인데
반칙 같은데?
와, 위험하다.
이거 카메라 빨리 가면 또 안 되나 그지? 천천히 해야 되잖아.
음.
픽 돌리지 말고, 공의 흐름을 따라서.
아, 네네네. 어, 네. 대엽.
오!
아, 이름 아 이름 뭐였지?
나이스, 나이스!
저, 저 친구 이름.
야, 때려, 때려! 아우, 나이스!
아 좋았어 좋았어.
준이 형이지.
어, 어.
석준 좋아! 가져, 가져! 웅재 끝까지 가져.
어 웅재 형 좋아요.
나이스, 웅재 좋아.
아 웅재 형 좋아요.
내려와, 내려와, 웅재 내려와, 웅재 내려와! 끝까지 내려와!
어 어 어.
더 내려와, 더 내려와! 계속 내려가! 어, 나이스!
야야야 머리 쳐.
어, 미안. 오!
오!
어 뭐야?
뭐야?
오!
오씨.
왜 이렇게 늘었어?
어? 아니
웅재 좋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
어? 아니 카메라 버프야 카메라 버프.
아, 이거 살짝 아쉽다.
아. 아 지금 저기 수비 좋다.
음, 갑자기 라인이
수비 대응이 좋아 지금. 응.
네, 압박하고 있고요.
아, 웅- 웅재 형 자리가 좋아.
아, 네, 근데 이거 아 이거
오.
오, 근데 확실히 많이 변한 부분 중에 하나가 학균이는 원래 사이드에서 잡으면 이제 앞으로 좀 치기 급급했었는데 확실히 좀 팀의 분위기가 많이 개선된 이후에 뒤로 한번 이제 보는 플레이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어렵다.
사실 지금은 앞으로 절대 칠 이유가 없거든요. 하프라인이 바로 넘어가 있는 상태에서는 한 번 뒤로 빠지고 앞으로 나가는 게 더 좋은 공격 패턴입니다.
쟤 일부러 성수 사람 많은데 준 것 같은데?
성수 형이야?
어, 아니 석훈이가 성수 뺏기.
아. 아, 네, 근데 찍는 거 어렵다 이거.
멀미날 것 같아 나는 그거 찍으면 그거만 그걸 보면서 하는 거잖아.
아니 이거 이게 어, 아 이게 아, 이게
어, 좋아, 좋아.
어 달린다 달린다.
끝까지 가, 끝까지.
이게 공 따라가기가 어, 어.
끝까지 가, 끝까지. 네가 이겨. 어, 나이스. 가, 가, 가.
아, 그 되게 줌이네.
아 이거 내가 줌해 놓은 거야. 아 근데 어지러워. 이거 이거
아 성수 형 좋고 압박 진짜 성수 이건 성수 형의 압박으로 인해서 이제 스틸을 할 수 있었는데 그만큼 압박의 중요성이
어.
저기 아 좋다. 오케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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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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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푸싱
푸싱.
어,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아니야? 아
석준 좋아!
야 여기 막 선출도 있다고 하고 그러던데.
모르겠어.
형 여기 선출 있다는 그 팀이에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제 빨간 옷이랑 여기 23번이 잘하더라고.
음.
하는 거 잘해. 얘, 얘 빨간 옷 잘해.
아 이게
네.
파울.
파울 아니야? 그냥 그냥 뒤에 줘도 되는데.
과연 아 살짝 아쉬운 플레이.
아, 잘 지켰네요.
왔다, 왔다.
슛.
아우!
아. 아.
대엽아, 이런 거 넣어야지. 나이스, 나이스! 어, 석훈 나이스. 재규가 할 게 없네. 석훈이랑 수비하니까. 어, 웅재 좋아. 공 봐, 공! 공! 아, 나 때려, 때려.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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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넣어야지.
와, 저 심지어 바깥에서.
아이고. 아, 좀 너무 너무
때려, 때려.
대 대주 내주나?
이거 못 넣으면 안 돼, 못 넣으면 안 돼.
어, 됐다. 좋았어.
와.
안 들어갔어?
좋아, 좋아, 좋아!
와.
아, 나이스. 확실히 왼쪽 윙백에 되게 좋네.
오 좋았어. 오 명준이 좋았다.
안돼 길어 길어 길어. 어 좋아 좋아.
아 좀 좁긴 해.
아,
가 돌파 돌파
아 좀.
좋은 패스로 좋은.
돌파 가. 와우. 좋아 좋아 슛 계속 때려. 못 넣어도 돼.
어.
아 창이 좋아.
석준이 형이었구나.
근데 확실히 이번 경기도 어쩔 수 없이 오른쪽에 거의 80% 점유율을 보여주는 오른쪽 축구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확실히 오른발잡이가 많다 보니까 축구가 전부 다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좀만 보완하면 이제 양쪽을 다 활용할 수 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해설 잘한다.
아 이거 멀미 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원래 이게
그러니까 얘를 보지 말고 이렇게 운전하듯이 멀리 보고 해.
네. 와.
아, 잠깐만 해도 이거 멀미날 것 같아. 좀 흔들리는 거 보니까.
아 운전하듯이. 아.
그냥 핸들 꺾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화면 보면 어지러워.
네네. 아 어지러워. 아.
때려 때려. 때려. 어, 오, 좋아 좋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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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상대가 너무 상대가 너무 못한다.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아 나이스.
아, 제가 좋아.
아 그래.
성수 형 좋았다. 성수 주고 그치.
나이스.
어, 나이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여기 여기 넣어줘. 아 어지러워.
아 나도 멀미 심했어. 그렇지.
어.
자 어쩔 수 없이 다시 이제 또 오른쪽으로
아 되...
아, 웅자 가, 웅자 가, 웅자 가.
또 오게 되는데요. 슛.
때려.
아 좀, 아, 좀, 아, 이 뚫지 못하는데?
어쩔 수 없이 너무 좁아서 이제 왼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 자 이렇게 나이스 역시
아, 좋아.
아, 씨, 못 줄였다.
때려.
못 넣으면 안 돼, 못 넣으면 안 돼. 와우.
아, 나이스, 나이스.
누구야?
명준. 쟤 왼쪽 잘하지.
좀 장코트다. 저기 새로우네요?
형이 찍을게. 어, 저 학생이 괜찮아.
이제 잘하는 것 같아.
와.
공이 안 와가지고.
어찌로?
옆, 옆에서 옆에서 봤는데도 어지럽대.
와, 이거 왜 이렇게 어지러워?
계속 화면 움직이는 거 보니까.
한 3분만 쉴게요, 3분만.
응.
어. 아, 이거 멀리 봐야 되겠다. 아.
자 이게 좀 오른쪽 열었, 열었다.
아, 웅재 형, 여기. 아, 자, 나이스.
자 압박 그대로 가지고 나이스.
오.
아, 명준 좋아?
이야, 명준 좋아.
때려.
아, 아 혁준 나이스! 슛 좋아 계속.
이제 이렇게 보면 확실히 보이죠. 어? 왼쪽 공격이 절대 안 가잖아. 오른쪽 오른쪽으로.
지금 한 슛 열, 슛 10개 때렸냐?
그 정도 때린 것 같아요.
네 이번엔 좀 많이 때렸어요.
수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슛 많아 좋아 계속 때려.
확실히 진짜 왼쪽 안 가잖아. 그치? 뭔 말인지 알지?
아 나 지금 너무 어지러워.
어우. 어우.
저번에 그 생각난다. 달려간 거.
봤냐 그거?
봤지 나 갑자기 그때 갑자기 아 그때 방을 못 넣네 상대가.
석훈이가 뒤에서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아이고
원준이
패스가 아-
좀 아쉬워.
아 뭐 그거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아쉽네.
뭔 아쉬운 게.
아니 딱 잘 보는데 패스가 아쉬워. 진짜. 돌파도 좋고 한데 사실 정교함이 약간
성재 성재 뛰어! 이제 사실 이게 제이윙스의 이제 가장 좀 문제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상대가 이제 공격이 거의 다섯 여섯 명이 올라왔는데 미드는 딱 한 명, 성수 형만 딱 내려오는 그 포지션을 보여주면 사실 다 같이 내려와 줘야 되거든요.
어이구.
그 사실 수비수가 더 이제 월등하게 더 한 명이나 두 명이나 수적에서 우위를 가져가야 되는데 미드가 한 명만 내려오다 보니까 공격수가 오히려 더 많아 버리는 그런 포지션이 좀 살짝 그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음,
아무래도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제 체력이 많기 때문에 다 같이 내려올 수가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제 미드에서 한두 명 조금 결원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을 좀 체력적으로 보완하게 된다면 좀 더 완벽한 수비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창준 씨는 많이 내려오시나 보네요.
아, 네, 저는 사실 그, 뭐, 제 본인, 본인 입으로 사실 말- 제, 제 입으로 말하기 좀 사실 구역질을 하면서도 내려오는 게 그런 투지를 보여주는 플레이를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예, 구역질 한 세 번 봤는데
교체?
교체 준비해줘. 누구 있니?
아 병자 오케이 잠깐만.
다쳤나?
Referee 교체 좀 할게요.
야 여기 놓게 석진아.
10분 남았어 10분 빡세게.
사실 방금 거는 정말 상대팀이나 좀 제일 제가 생각하는 말도 안 되는 패스 중에 하나가 윙백이 가운데로 스루 패스를 넣는 게 제가 제일 잘못된 패스라고
음.
어 깜짝 깜짝 깜짝.
생각하는데 방금 또 그런 패스가 나왔습니다.
어 왜?
아 이거 아닌데 요 요분 있었던 것 같은데 요분.
그런 패스는 좀 지양해야 되는 패스 중에 하나고요. 방금 굉장히 좋은 플레이 나왔는데 콜미스인 것 같습니다.
야 이거는 어드밴 불어줘야지.
어 이렇게 느슨해진 것 같은데. 이거 좀 느슨해진 거죠?
어
여기를
어, 예.
이제 잘 잡고.
예, 예.
와 그거 잠깐만 해도 멀리 날려가지고
웅재 콜해 웅재 콜해.
아 아쉽다. 아 멀리 봐야겠어.
웅재 압박해줘 웅재 압박해줘 압박해줘 내려와 내려와 웅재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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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 계속 가. 가 가 가.
어, 아.
아 카바 좋아 나이스.
아 선수?
아 좋다 좋아. 사이드 봐 사이드. 웅재 봐. 해 학교 봐 학교 봐 학교. 가 가 계속 가 계속 가.
아, 좀, 좀 아쉬운데? 패스가? 어, 왜 이래? 어, 어, 씨.
사실 뭐 한마디 하자면은 석훈 형이 굉장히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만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부분이 본인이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부분 사실 그것 때문에 사실 지금 줄 때 너무 많았는데 약간 본인이 해결하다 해결한다는 게 좀 크다 보니까
좋아 좋아. 지금 누구 욕하는 거야?
석훈이 형.
아 석훈이 형이요 너무 잘 하다 보니까 좀 이런 굳이 굳이 단점으로 꼽자면 단점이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어우. 나이스 좋아. 웅재 웅재 내려두고 내려와. 내려두고 내려와. 내려와.
어 이거 좋아.
내려와.
가자 가자 가자.
태명 빠르다.
오.
오. 아, 방금 패스 봤어?
네.
딱 감겨가지고.
저기 뒤에 한 명 비잖아. 저기 뒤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안돼. 옵사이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어.
가.
좋다 좋다.
학균이 봐 학균이 학균이 됐다.
어 그냥 해도 되는데? 해도 돼.
아 좋아.
오케이.
없어졌나?
모르겠어. 아 나이스 나이스.
살짝 애매했다.
어 혁준 나이스 나이스.
아.
애매해 그치? 너무 패스가 살짝 타이밍이 살짝 늦은 것 같아가지고 애매했던 것 같은데
어 혁준 나이스. 좋아 좋아.
괜찮아. 이거 나중에 보면 알겠지.
비디오 판독 있죠.
어? 나중에 보면 알겠지.
이게 좋네.
몇, 몇, 몇 분이었어?
비디오 판독.
16, 16분 한번 돌려보고.
한, 예, 한, 예, 예, 예. 16분 30초?
네, 오심도 경기 일부니까. 일단 우리 FU도 아니니까. 이게 뭐 더 좋은 거지.
음.
근데 우리가 예전에 비해서도 이렇게 앞에서 압박하는 게 되게 좋아졌어.
네 맞아요. 이건
맞아요.
간격도 많이 좁아졌고.
압박이 좋았어요, 압박이.
맞아요. 어, 지금도 이렇게 좁으니까 바로 커버되고 빼- 해주니까 우리 또 수비가 짱짱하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뺐지.
그쵸. 사실 그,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 축구를 잘하는 팀의 팀일수록 수비, 미드, 공격 사이의 간격이 좁다고. 근데 진짜 그 저희 팀 같은 경우에 계속 이게 좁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많이 척 창준이처럼 토할 때까지 뛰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아, 이거 좀 아까운데.
그쵸, 그쵸. 그럼 이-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우.
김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누굴 내려갔다. 와, 씨.
때려쳐도
학균 학균 콜해. 학균 왜 콜 안 해?
와, 나이스다.
왔어 왔어 왔어.
어, 웅재 멋있어.
약간 다르긴 한데.
저기 빨간색? 빨간색이 제일 잘해.
다르긴 하죠.
예. 딱 폼부터 다르다.
어우 나이스.
아, 존나 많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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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학교 학교 돌 들지 말고.
아, 아이고.
아이고.
급했죠? 방금은.
야, 앞에서 얘기해줘. 뒤에 누구 있다고. 아빠 끝까지. 더 가, 더 가.
오케이.
압박해줘.
와, 뚫렸다.
학교 봐. 학교 봐, 학교.
아.
야, 전에 머리 봐- 머리 쳐봐.
뒤에 간다. 뒤에 가. 뒤에 가. 어우.
어우, 그게 나이스 패스였는데 아 좀 아깝다.
대현 나이스.
근데 너무 사이드 사이드를 너무 안 보지 지금.
어우.
그치. 그리고 이제 체력들이 좀 많이 떨어져가지고 미드에서 수비할 때 아까처럼 퀵 퀵 한 명이 끌고 올라와서 이제 처음이랑 처음보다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좁혀줘, 좁혀줘. 아, 나이스.
그리고 점점 이렇게 땅 패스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 찌르려는 패스가 점점 많아지니까 그러면 오히려 미스도 와가지고 그리고 처음부터 좀 점유율이 좀 많이 뺏긴 상태지 지금.
형 왼쪽, 왼쪽, 왼쪽 봐, 왼쪽 봐. 어, 아. 창희야, 뒤쪽 봐, 창희. 창희 1대1.
어, 와 좋았다 이거.
오, 먹혔다.
과연 와 팀 킬 같은 팀 맞아가지고
어우.
아, 이거 먹힌 건데.
아 예.
아, 갈면 위험했다.
아, 이거 먹힌 건데 이거.
아 이제 위험해. 아 아깝다. 못했어야 되는데.
까비.
한골 넣었지? 1대0.
네, 넣었어요.
패스 패스 누가 줬지?
네, 우리가 더 많이 넣었어.
아 그거 학균이가 네 그거 업사 약간 논란
학균이가 패스? 16분 돌려 16분 돌려보내.
16분 없을 것 같아.
바로, 바로, 바로. 하이.
아, 좁 좁죠? 아, 잘 줬죠 이거는.
아, 좋아.
이건 잘 줬어요.
의자, 의자. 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아, 씨, 초점이 힘들어.
아이고
아, 좋아, 좋아. 좋아, 붙여. 좋아, 붙여, 좋아.
아, 이거 혁진이 잡 잡지 않나요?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웅재가 많이 좋아졌어.
아이.
엄청 엄청 많이 넣었죠 진짜. 아까 여기서 그 움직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페인팅 넣어가지고 어, 처음 왔을 때보다 엄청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작년에 처음 들어온 거 맞죠, 근데?
아니야 3년 됐어 이제.
에?
2년 2년 됐 2년 넘었어.
3년 됐어요?
되게 오래됐지.
저 작년에 처음 봤던 거 같은데.
내가 경북에 있었을 때 왔으니까 되게 오래.
아닌가?
너가 작년에 온 거 아니야?
아니에요, 저는 재작년에 다시 왔죠.
다시 온 거지?
2018년부터 다시 왔죠.
대신 대신 때렸다 다시 했잖아.
아, 예시, 예시, 예시.
아까 사스 갔다가.
아니, 다, 아, 그때는 사실 이미 망했을 때였어.
과연?
야 왼쪽이라며!
과연? 어 왼쪽으로 왼쪽으로라고 말했는데 지금 오른쪽으로 온 것 같은데.
왼쪽. 말하지 말지.
아 좋았어 창이.
오! 때려 때려.
와 좋았다.
못 넣으면 안 돼. 못 넣으면 안 돼.
아 나 못 찍었어. 아 못 찍었어.
아. 어, 학균 좋아. 학준이 형이 저기서 욕심냈어야 되네. 때렸어야 되네.
아 웅재 형 자리가 굉장히 좋죠 지금.
아, 웅재 압박 좋아.
예. 딱 이 자리가 딱 좋은 자리거든. 이렇게.
사실 그 사이드 플레이에 대해서 좀 한마디 하자면은 무조건 이제 그 윙 플레이어들을 이제 바깥으로 이제 내보내야 되는 게 제일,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포지션상으로 무조건 이제 안쪽을 사수해야 되는데 그런 플레이를 지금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무조건 절대 안쪽은 파고들게 하면 안, 돼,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주더라도 바깥쪽으로 좀 공간을 내주는 플레이가 좀 필요합니다.
오, 오, 씨.
웅재 끝까지 가, 웅재. 아, 웅재 좋아.
나이스 나이스.
살짝 잘했다.
예.
나이스.
뒤에 콩.
어.
어, 잘 들었다.
최종 최종 보고 와, 최종 가.
나이스. 아, 좋았어.
와우.
해결.
아, 이걸 전체 화면을 찍었어야 돼. 아, 나이스.
와. 와.
아.
어, 혁준행 좋아. 어, 혁준이 형, 나이스 나이스. 야.
MVP 못 받긴 했어.
이거는 실력인데.
뭐라고?
MVP 못 받긴
학균! 나이스 나이스. 둘 다 학균 아시지?
응.
이거는 득점한 경준이 형이긴 해.
형 놓지 않았어요, 방금?
아니야, 못 넣었어.
하나도 못 넣나요? 아, 넣으면 되죠. 그다음에.
이건 되지.
예.
페널티킥 하나는 주겠지. 아, 좋아.
어? 추가됐는데 시간?
아니, 이제 됐어. 이제 1분 남았어.
아니, 1분 남았어.
1분. 응. 여기 시간 남아.
어.
어우, 좋아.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